비구들이여 스스로를 바르게 훈련하지 않으면서 다른 일을 바르게 하기는 어렵다 스스로 훈련된 이는 마치 잘 길들여진 말처럼 남을 이끌 수 있느니라 사랑하는 제자들이여 먼저 자기 자신을 훈련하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행실을 바로 세우지 못한 이가 어찌 다른 일을 이끌 수 있겠는가 비구들이여 길들여지지 않은 말은 주인을 태우고 어디로 달릴지 모른다. 그러나 잘 길들여진 말은 바른 길을 따라가듯, 스스로 훈련된 이는 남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. 그러므로 제자들이여, 먼저 마음을 다스리고 욕망을 절제하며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극복하라. 스스로 정진하여 바른 길을 걷는 이가. 곧 세상을 이끄는 참된 길잡이가 되리라.